제가 어저께 빗썸 바빌론 에어드랍 이벤트를 올렸죠. 요거 자체가 이틀밖에 안 되는데 이틀 거래하고 오십만 원 입금이에요. 근데 오십만 원이라는 게 바로 안 될 수가 있잖아요. 원화 출금 제한, 이십사 시간 출금 제한일 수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요거는 미리 거래를 해놓고 추후에 오십만 원 입금하는 그런 프로세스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대부분. 그래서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늦게 보-, 보고 올린 것도 있지만은 추후에 요런 게 있어도 요런 공지사항만 보고 요런 과정을 한번 하시면 좋겠다는 참고용으로도 올리는 그런 개념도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업비트에다가 오십만 원을 갖다가 입금하라고 했죠. 저도 입금을 하긴 했어요. 오십만 원을 한 열한 시 몇 분, 한 삼십 분인가 그 정도에 입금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어제 상태에서는 저금, 지금 십사만 원밖에 없잖아요. 이 십사만 원도 제가 그때 입금한 겁니다. 제가 어제는 업비트를 말씀드렸는데 결론적으로는 코인원을 이용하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그 이유는 뒤에다가 설명을 드릴게요. 업비트도 가능하긴 한데 약간 좀 복잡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코인원을 이용하는데 일단 업비트 과정 해보겠습니다. 요 십사만 원을 왜 입금을 했냐? 제가 다른 데 있는 그 거래소에 있는 금액, 다른 거래소에 있는 거를 테더를 사가지고 업비트로 보내고 업비트에서 현금화를 하고 나면 부족한 금액이 한 십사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서 요거를 입금을 하긴 했어요. 여기를 눌러보면은 제가 어저께 이십육 일 이십삼 시 십일 분에 입금을 했네요. 그러니까 오늘 이십삼 시 십일 분까지는 제가 출금이 안 되는 거잖아요. 요걸로 샀다고 해도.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출금 제한이라는 게 이런 개념이라는 거를 처음 하신 분들이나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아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빗썸에서는 원화가 한 십육만 원 정도 있습니다. 빗썸에서는 원화가 십육만 원 정도 있고, 코빗에도 삼십칠만 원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코빗에서 지금 오케이 캐시백 요거 잘 하고 계시죠? 삼십 일까지는 되는데 요것도 계속 꾸준히 참여하시고, 업비트는 수수료가 영 점 일입니다. 영 점 일 코인이고, 그 다음에 코빗은 영 점 이예요. 거의 뭐 근소하게 차이가 나지만은 업비트가 유리하긴 하긴 합니다. 근데 업비트에서는 어 이거 보니까는 원화마켓에서는 없어요. 바빌론이 없단 말입니다. 원화마켓에서는. 그리고 비트코인 마켓 여기에는 바빌론이 있고, 그 다음에 테더 마켓에도 바빌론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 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익숙하지 않은 거죠.
업비트에서 여기를 보면 원, 나 이십사 시간 출금 제한 언제 풀리냐 이런 거 궁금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제한 해제 일시가 나옵니다. 요런 걸 보고, 그러니까 십사만 원 했으면 이 십사만 원을 갖다가 다른 거래소는 요 십사만 원 산 걸 이동을 못 하긴 하죠. 일단은 업비트에서 테더를 받아보려고 입금 주소를 따는 거죠. 트론 해가지고 입금 주소 업비트를 해보고 나서 이거 보여드린 겁니다. 결론은 저는 나중에 코인원을 이용했지만 빗썸에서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갖다가 업비트로 보내야 되니까 테더를 샀습니다. 한 십육만 원 정도를 테더를 샀어, 샀고 트론을 이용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업비트로 보내는 겁니다. 수수료 무료인 거 확인하시고, 요거 할 때 저번에 한번 질문 주셨는데 요거 그냥 누르면 자동적으로 이거 돼요. 입력이 됩니다. 업비트 바빌론 유에스디티를 보냈으니까 업비트에서는 유에스디티로 살 수가 있겠죠. 바로 현금화 할 필요 없이 다른 데서 받은 거. 요때 가격은 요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계산을 하냐 이런 시는데, 요 가격하고 그 다음에 그 당시 테더 가격하고 곱하면 되잖아요. 곱하면 이런 것도 좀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십사 점 사팔이, 당시에는 이십사 점 사팔이 정도가 됐어요. 그 당시 빗썸 가격은 이십오 점 영칠, 이십오 점 영이 뭐 요 정도 됐고요. 그래서 업비트 요렇게 있는데 요 갭이 상당히 좀 크죠. 그러니까 파는 사람은 비싸게 팔고 싶고 사는 사람은 싸게 사고 싶고, 저는 한 요 정도를 걸어놨어요. 요게 만약에 거래가 됐다 그럼 저는 이제 업비트를 이용했겠죠. 교차거래 확인, 전체 동의 확인을 하고, 업비트에서 거래되면 좋은데 아니면은 코인원으로 그냥 바로 그냥 갈아탔습니다. 이거 그냥 다 취소시키고 거래 취소시키고 코인원으로. 빗썸에서 바빌론 입금 주소를 따겠습니다. 왜 바빌론에 입금 주소를 따냐 빗썸에? 왜냐하면 여기 일단은 바빌론 입금 주소 따고요. 코인원은 주소 인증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입금 주소, 우리가 좀 그동안 다른 게 입금 메모도 있죠. 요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요, 요 부분을 캡처를 하시고, 캡처를 하시고 코인원은 백만 원 이하는 주소 인증해야 되잖아요. 코인원에 가가지고 출금하기 누르고 여기서 주소 인증하기 눌러 주십시오.
그래서 아까 빗썸에서 땄던 주소, 그 다음에 이거 메모도 있죠. 요 메모도 아까 있었던 거 입력을 해 주십시오. 가상자산 바빌론이고 빗썸이고, 그 다음에 보낼 주소는 아까 빗썸에서 따던 주소 입력해 주시고, 저는 이미 인증이 돼 있네요. 그러면 코인원에서 요거 넘어가면 아까 캡처한 것도 업로드 하는 거 있죠. 그러고 나서 시간 지나면 문자로 해가지고 됐다고 이렇게 오겠죠. 업비트 실패하고 다시 다 코인원으로 모으겠습니다. 유에스디티를 다 모으겠습니다. 코인원에서 유에스디티 입금 주소를 따시고, 코인원에 유에스디티 테더 입금 주소를 따시고, 업비트에 있는 거 마지막까지 체결됐는지 보고, 안 됐으면 주문 취소를 하고, 업비트에 있는 것도 유에스디티를 코인원으로 하겠습니다. 업비트는 거래 수, 뭐냐, 그 이, 수수료는 무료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코빗에도 한 삼십만 원 정도를 갖다가 유에스디티를 테더를 사가지고 출금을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트론을 이용하더라도 코빗은 이거 전송 수수료가 있어요. 코빗은. 그러니까 만약에 현금을 하고 싶다 그러면 다른 거래소에서 다 테더를 갖다가 코빗으로 모아가지고 코빗에서 현금화를 시켜가지고 출금을 해야 되겠죠. 원화 출금을. 그래서 코빗은 어쩔 수 없이 이거 인증하고 수수료를 물고 코인원으로 보내겠습니다. 코인원으로 보내고 있는 과정이죠. 코인원에 다 이제 테더 모았으면 요거를 매도를 해서 현금을 만들어야 되겠죠. 원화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원화 오십만 원 이상을 만들었습니다. 원화 오십만 원 이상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바빌론을 사야 되겠죠. 바빌론을 사야 되겠죠. 요때 조금 갭이 있는데 저는 요렇게 걸어놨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한 사십 몇만 원은 바로 사지더라고요. 그런데 나머지가 계속 안 팔리고, 아니 안 사지고 있었죠. 매수가 어려웠죠. 그런데 끝까지 버텼어요. 버텼더니 사지긴 했는데 또 그 가격이 더 제가 그런 것보다 올라가긴 했지만 어쨌든지 체결이 됐습니다. 오십만 원 이상 바빌론이 매수가 됐으니까 빗썸으로 출금을 해야 되겠죠. 빗썸으로. 여기 빗썸 주소뿐만 아니라 메모도 입력하는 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입력을 해가지고 여기 메모, 메모도 확인하시고 동의하고 빗썸으로 출금을 하겠습니다. 출금은 수수료 영 점 이 코인 물고 빗썸으로 출금을 했고, 빗썸에서는 받았죠. 총 입금이 오십만 원 이상이죠. 저는 원래 그 전에도 거래를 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은 이거 메이커 매도가 아니라 메이커 매도라는 게 없잖아요. 그냥 매도해도 됩니다. 그냥 매도를 해가지고 저는 오십만 원을 다 해결을 했습니다. 여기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참여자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요렇게 오십만 원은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다음에도 요런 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